반갑다. 도랩이다. 오늘은 가볍게 할 만한 미드를 찾다가 25년 TI에서 맹활약한 팔콘즈의 말린의 모래제왕이 떠올랐다. TI 위너의 픽. 나도 한번 먹어보자. 어머나. 조조될 뻔했다. 상대는 스톰. 대충 모래 깔고 드러누워서 파밍이나 하자. 밀어놓고 수령눈 하나게. 이것도 내가 먹어야지. 다소 과감한 딜교. 모래 깔고 싸울걸. 상당히 위험하긴 했는데 덕분에 스톰 피도 걸레짝 상태. 모래를 자꾸 늦게 까는 패턴이 있음. 안일하게 수령눈이나 먹는 스톰컷. 제가 보여요? 제가 보여요? 슬로우랑 훅 콤보로 죽을 뻔 드드. 점단 뽑은 기념으로 갱옴. 아니 시발 조찌야, 네가 오면 어떡해. 궁 쓰는 보람이 없음. 어머 깜짝이야.
일단 조찌궁을 끊긴 했는데 이제 어쩌죠. 탈출이야. 궁 안 쓰고 가긴 아쉬우니까 일단 go. 딸피 모래 잡으러 온 스톰 커크크. 오우 레브이지. 궁각이니. 평화롭게 보시나 밀고 있는 도랩. 지금 도랩은 누구랑 싸워도 질 것 같지가 않다. 이건 이긴 거라고 봐야 한다. 구출작전원. 구출엔 실패했지만 더블 킬 좋았음. 먹음직한 수정이. 연약하구나.
이게 뭐야? 오늘도 평화로운 린도린도 린도 모래 개구리 튀김. 그쵸, 개구리 점프 경로를 몸으로 막으면 개구리가 탈출할 수가 없죠. 뚜껑 덮어서 완봉했다고 볼 수 있겠죠.
개조찌를 죽일 수 있을까 내가? 와, 아가님 모래 궁개세네 진짜.
상남자식 템 선택 on. 시바 대신 크리검으로 원한의 브로치를 올려준다. 모래로 크리검을 가는 이유는 아가님 궁에 이장판이 생기는데 이게 평타 기반이라 크리가 터지기 때문이고 마법 피흡도 유사혈석처럼 쏠쏠하기 때문이며 무엇보다 재미있기 때문이다. 그럼 궁댐 오름? 이라고 묻는다면 딱히 아니다. 몰랐다. 안 오르더라. 궁 타이밍이니. 아니 내 궁 명장면이. 앗. 슬라크 진입 막은 셈쳐. 자자 여기에 Q 긁고 궁 쓰면 맛있겠죠. 어? 역시 TI 위너의 픽. 개좋다.